여느 다른 날과 다를 것 없었던 어느 날 미국의 한 핵 잠수함에서 의문의 큰 충격과 함께 승조원들의 비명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내 잠수함 함내에는 비상 알람이 울렸고 원인을 모르는 충격 때문에 혼비백산된 잠수함 승조원들은 부상당한 전우를 의무실로 옮기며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분주하게 뛰어다니느라 미 핵 잠수함은 완전히 아비규환이었습니다. 미 핵 잠수함 함장은 그 충격이 의문의 물체와 충돌하면서 발생한 것으로 결론지었고 이는 미 태평양 함대 공식 트위터를 통해 전 세계로 퍼졌는데요. 이에 많은 해양 전문가들은 중국이 불법적으로 버린 폐컨테이너나 건축 자재일 것이라는 의견을 내놓았지만 군 전문가들 사이에선 중국의 무인 잠수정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군 전문가들은 남중국해에서 중국이 무인 잠수정을 사용하고 있다는 정황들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중국이 남중국해에서 무인 잠수정을 사용하여 도발한 의도가 대만에 대한 미국의 특별한 의향을 파악하기 위한 것이 드러나 더욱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미 핵 잠수함과 중국의 무인 잠수정이 충돌한 것에는 중국의 낮은 기술력이 밑천을 드러냈다는 것에 국제적 망신을 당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두 가지 이유를 언급하며 중국 무인 잠수정이 미 핵 잠수함을 피하지 못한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과연 전문가들은 미 핵 잠수함이 왜 중국의 무인 잠수정과 충돌했다고 생각하고 있으며 무인 잠수정을 사용한 중국의 의도는 무엇인지와 중국의 낮은 무인 잠수정 기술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미 태평양함대 공식 트위터에 믿기 힘든 소식이 올라왔습니다. 바로 미 해군 핵잠수함 코네티컷이 수중항해 중 의문의 물체와 충돌했다고 발표한 것인데요. 이는 잠수함이 잠항한 상태에서 벌어진 사고이기 때문에 자칫 아주 큰 인명피해를 유발할 수 있는 사고로 이어질 수 있었으며 얼마 전 인도네시아 잠수함 좌초 사고와 오버랩되어 세계를 충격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이번 충돌 사고로 코네티컷 함승조원 11명이 크고 작은 부상을 입었지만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파악됐고 잠수함의 핵추진 설비와 공간 등 그 어떤 영향도 받지 않았다고 밝혀졌습니다. 사람이 부상당할 정도의 큰 충격이 있었음에도 잠수함 선체에 아무런 손상이 없는 것이 놀라울 정도였는데 이는 코네티컷 팀이 미국에서 아픈 손가락이라고 불리는 오버스펙의 상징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고가 난 코네티컷함은 세계에서 가장 비싼 잠수함으로 천조국이라 불리는 미국에서도 단 세 척밖에 확보하지 못한 시울프급 공격용 원자력 잠수함의 입원함인데요. 시울프급은 1980년대 미국의 대표적인 핵 잠수함 로스앤젤레스급을 대체하는 차세대 공격 핵 잠수함으로 개발됐고 등장 당시 외계인이 만들었다라는 소문이 돌았을 정도로 경쟁 잠수함을 압도하는 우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너무 고성능에만 치중한 나머지 가격이 천문학적인 수준으로 폭등했고 건조 사업이 시작될 시점에 냉전이 끝나 평화 무드가 조성되면서 군비를 늘리기엔 무리가 있었습니다. 이 잠수함은 1995년 진수될 당시 한 척에 30억 달러에 달하는 충격적인 가격으로 악명이 높았습니다. 당시 아이 배치되고 2달러 급포 기형의 가격이 9억 달러 수준이었던 것을 생각하면 기존 공격 원잠 대비 3배 이상 가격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미 해군은 29척을 건조할 예정이었던 시월프급의 물량을 3척만 도입하고 저가형 버지니아급 잠수함을 개발해 로스앤젤레스급을 대체했습니다. 그런 이유에서인지 시월프급은 초도함이 등장한 지 20여 년이 다 되어가지만 등장 당시 괴물급 성능으로 평가받았고 꾸준히 개량을 거친 덕분에 현재 기준으로도 세계 최정상급 성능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미 해군은 이 잠수함을 가장 위험한 헌터킬러 임무, 즉 적의 전략핵 잠수함 대응 임무에 투입해왔습니다. 특히 핵 잠수함은 한번 물속으로 들어가면 몇 달 이상 숨어있을 수 있는데 이 때문에 강대국들은 핵 잠수함을 보복 공격 자산으로 운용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핵전쟁이 발발해 자국 영토 전역이 적의 핵미사일에 의해 초토화되더라도 끝까지 살아남아 대량의 핵 공격을 퍼부어 적을 멸망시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전략자산으로 취급되고 있는 것이 사실인데요. 이 때문에 미국과 러시아는 과거 냉전 때부터 지금까지 상대방 해군기지 인근에 공격 핵잠을 배치해 상대의 전략 핵잠 움직임을 상시 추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중국이 급격하게 전략 핵잠 전력을 증강시킨 2000년대 이후부터 미 해군의 헌터킬러 임무에는 중국 핵잠수함 대응 임무가 추가됐는데요. 이번에 사고를 당한 코네티컷함도 약 4개월 동안 남중국해를 비롯해 중국의 인근 해역에 있으면서 중국의 핵잠수함 동향을 파악하는 임무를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코네티컷함이 4개월 동안 임무를 지속하면서 비슷한 루트로 중국을 감시하고 있었는데 사고 전까지 그곳에서 일체 수중 장애물을 발견한 것이 없었다는 것인데요. 미국 핵잠수함 사고 해역은 중국의 앞마당이지만 일각에서는 미국이 해당 해역에 대해선 중국보다도 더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미 해군은 최근 몇 달간 빅토리어스급 해양조사선 4척을 남중국해에 순환 배치하며 사실상 남중국해 상시감시 체제를 유지해왔으며 이 해양조사선은 고성능 음파 탐지기를 이용해 적의 잠수함은 물론 변화무쌍하게 달라지는 수중 지형 정보를 최신으로 업데이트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전문가들은 해양조사선이 상주하며 작전 해역의 해저 지형에 대해 거의 완벽하게 파악하고 있는 상태에서 코네티컷함이 해저 지형을 파악하지 못해 암초나 기타 해저 침전물과 충돌했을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문가들은 코네티컷함이 좋은 수중 센서를 가지고 있음에도 의문의 물체와 충돌한 것에 대해 당시 코네티컷함이 주변에서 중국 잠수함과 비슷한 물체가 있었음을 파악하고 전술 침묵과 대잠 정숙 태세를 유지하느라 센서를 사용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사고가 중국의 무인 잠수정과 부딪혔을 가능성을 제기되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은 남중국해 일대의 수중 드론을 이용한 해양 스파이 행위를 하다가 인근 어부들에게 걸리는 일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데요. 중국 정부가 이번 사고에 대해 항행의 자유 작전 때문에 발생했다고 밝혔으며 미국이 사건의 진상을 은폐하고 있다고 비난하고 있는데 이는 무인 잠수정에 의해 파악된 정보로 해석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전문가들은 잠수함의 모든 작전은 비밀로 취급되기 때문에 미국은 정확한 사고 위치를 드러낸 적이 없는데 중국이 사고 정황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고 있다는 것으로 보아 중국이 무인 잠수정을 사용하면서 미 핵 잠수함의 동향을 파악하고 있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은 2000년대 초반부터 대잠수함 작전용 무인 잠수정을 개발해왔고 지난 7월 기밀 해제된 자료를 통해 2010년 12월 우부를 이용한 모해 대잠 전투에 성공한 사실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소형 유인 잠수정 크기의 이 우부는 자체 소나와 센서를 탑재하고 수중에 매복해 있다가 적 잠수함을 탐지하면 어뢰로 공격하도록 설계됐는데 중국은 대만 해협과 하이난다오 등 전략적 요충지에 이러한 우부를 배치해 미 해군의 고성능 공격 원잠에 대응하겠다는 뜻을 여러 차례 밝힌 바 있었습니다. 중국은 지난 2019년 건국 70주년 기념 열병식에서 흐수유-001로 명명된 우부를 공개한 바 있는데 당시 중국은 흐수유-001을 이미 실전에 배치했고 이보다 더 크고 성능이 강화된 새로운 우부를 여러 종류 개발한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부딪힌 무인 잠수정이 흐수유-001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중국이 전쟁도 일으킬 수 있는 무리한 행동을 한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대만 때문인데요. 최근 대만은 환태평양 경제동반자협정에 가입 신청서를 제출했는데 중국은 이를 하나의 중국 원칙을 위배하고 있다며 대만이 국가로 격상되는 것에 분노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이에 시진핑 주석은 하루빨리 무력으로 대만을 흡수 통일해야 한다고 말한 사실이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중국의 무인 잠수정 도발은 미국의 의중을 떠보기 위한 것으로 해석되는데요. 전문가들은 이번 일로 미국과 중국의 전면전이 일어날 수도 있다고 말하고 있으며 만약 미국이 이번 일에 대해 적극적인 대응을 하지 않으면 중국은 더 큰 도발을 해올 수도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문가들은 이번 충돌 사고로 중국의 의도와는 다르게 중국의 낮은 무인 잠수정 기술력이 밑천을 드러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움직이는 잠수함은 센서를 사용하지 않게 되면 아무것도 볼 수 없는 것이 사실이지만 AI 프로그램에 의해 움직이는 무인 장비들은 모든 사고에 대비할 수 있게 프로그램되어야 한다고 전해지는데요. 그런데 거대한 물체가 자신에게 다가오고 있음에도 중국의 무인 잠수정이 회피 기동을 하지 않았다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무인 잠수정의 센서에 이상이 있을 경우를 들 수 있습니다. 중국 무인 잠수정의 센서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다면 대형 물체가 접근하고 있을 때 그에 맞는 회피 기동을 취했을 것인데 그러지 못한 것에 센서의 성능이나 기능 고장이 있었을 것이라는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이에 중국의 음탐기 성능이 대체로 떨어져 물체의 접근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을 것이라는 의견입니다. 두 번째는 중국의 낮은 배터리 기술입니다. 대체로 무인 잠수정은 소음을 줄이기 위해 전기 배터리를 탑재하게 되는데요. 만약 무인 잠수정이 미국의 핵 잠수함을 추적하고 있었다면 따라다녔을 가능성이 높은데 실제로 몇 달은 물속에서 버틸 수 있는 핵 잠수함을 계획 추적하기에는 배터리로 무리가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예측에 의하면 중국의 무인 잠수정이 배터리가 다소진된 것도 모른 채 추적을 이어가다 결국 방전되었고 이에 수중을 표류하다 코네티컷함과 충돌했다는 의견입니다. 한마디로 법새가 황새 따라가다 가랑이가 찢어진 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국의 배터리 기술력으론 며칠이 최대라고 보는데 한국의 배터리는 한번 충전으로 몇 달은 작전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비교해보면 중국의 낮은 무인 잠수정 기술력을 엿볼 수 있는 사례가 되고 있는데요. 현재 미국과 중국의 전운이 감도는 가운데 세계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으며 이 둘의 행보가 한반도에 악영향을 끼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은 관객들의 댓글입니다.
핵 잠수함과 무인 잠수정이 부딪혔 경우 어느 쪽 기술에 더 문제가 있는 건가? 중국 잠수함의 저질만 언급할 것이 아닌 첨단 장비로 무장한 핵 잠수함이 무인이던 유인이던 이상 물체의 접근을 탐지하지 못한 것도 문제다. 중국의 기술 수준을 평가하기보다 저런 괴물급 비용, 기술 면에서 핵잠이 어떤 물체가 접근해 충돌하기까지 모르고 있었다는 사실이 미국이 더 충격받아야 할 일이 아닌가? 의문은 핵잠수함이 무인 잠수정을 파악하지 못한 게 더 이상하다. 결국은 무인 잠수정으로 핵잠수함 공격하면 무방비로 침몰된다는 얘기인데 핵잠수함 너무 방어 능력이 형편없다. 림팩에서 우리나라 잠수함이 걸리지도 않고 가상적 격침시켰다는 거 알죠? 그것보다도 훨씬 작은 무인 잠수정을 탐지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잠수함이 무서운 거 아니겠어요? 무인 잠수정으로 핵잠을 잡는다 이득도 한참 이득인 핵 잠수함이 무인 잠수정에 당했다고 봐야 하지 않나? 탐지하고 파괴시켜야 정상이고 부딪힐 때까지 몰랐다? 어처구니다. 이건 미국이 심각하게 생각해야 할 사안 아닌가? 핵 잠수함이 고작 무인 잠수정을 못 봐서 충돌했다는 건 저 잠수정에 자폭용 폭탄이라도 실려 있었다면 핵잠이 자폭 공격에 무방비할 수도 있다는 소리인데 카미가제 잠수정이라면 가성비 최고의 무기였네. 중공 또 한 건 있다. 미국 핵 잠수함에서 수시로 능동소나음파를 쏴야 움직이는 물체를 감지 가능한데 그러면 동시에 다른 잠수함에 자기 위치를 알리는 꼴이 됩니다. 아마도 기본 지형은 모두 파악해 두었기에 그냥 활보했던 것 같은데 잠수함끼리 초근접했을 경우에는 능동소나 이외에 다른 방법으로 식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지 궁금해지네요. 갑자기. 일본의 진주만 공격에서 입증되었듯이 군사력이 떨어지는 중국이 미국을 상대로 일순간이라도 승기를 노려볼 수 있는 방법은 전면적인 기습뿐이다. 이것은 사고가 아니라 실험일 수 있고 사고였다고 해도 이로부터 중국은 힌트를 얻을 수 있다. 지금의 무인 잠수정 수준으로도 원정 파견된 미국의 해양 전력을 일수할 수 있다는 것을 미국 최고의 잠수정이 중국 무인 잠수정을 있음을 감지하지 못했다는 것 아닌가? 대한민국은 중국 무인 잠수정 나포하는 기술을 개발해 나포하던지 격침시켜 버리던지 무인 잠수정의 접근을 몰랐다면 핵 잠수함도 문제가 있네. 그렇게 비싼 잠수함인데 싸구려 잠수정의 접근을 몰랐다면 큰 문제네요. 어뢰가 폭발하지 않은 것이 천만 다행이니 최첨단 코네티컷함이 중국의 무인 잠수정이 부딪힐 정도로 접근하는 동안 몰랐다는 것이네요.
중국의 무인 잠수정의 부실이 문제가 아니라 미국 잠수함의 능력이 매우 의심스러워지는군요. 미 핵잠 별거 없네. 중국 무인 잠수함이 미국 핵잠 잡는 자폭 무기로 쓰면 개이득이네. 그럼 이런 방법으로 미항 모등도 잡을 수 있는 거 아닐까? 이 유튜버 뭐냐? 무인 잠수정이라고 딱 잘라 말해. 미국에서도 불확실한 물체라 정확한 말을 안 하는데 이 유튜버는 이런 기밀을 어떻게 알고 이렇게 단정적으로 꼭 집어 말하지? 대단하네. 아주 본 것처럼 핵잠수함 내부 상황까지 갈수록 소설을 쓰고 있네.